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이제 그 세 개에 대해서는 외우실 수밖에 없는 거고, 그다음에 다번에 보시면 보관의 경우 이것도 외우셔야 돼. 그러니까 며칠간 보관하냐 이게 이제 들어가는데, 일단 반가로 일 번을 볼게요. 자, 의료 폐기물을 위탁 처리하는 배출자는 의료 폐기물의 종류별로 다음의 구분에 따라 보관 기간을 초과해서 보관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돼 있거든요. 며칠 외우셔야 되는데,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 가번에 격리 의료 폐기물, 얘는 격리 쪽이니까 좀 중요하겠죠. 칠 일입니다. 칠 일. 그러니까 칠 일 이상을 예, 해서 이렇게 보관하면 안 돼. 칠 일 이내에 다 처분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 데에서 나번입니다. 자, 나번은 위의 의료 폐기물 중 조직물류 폐기물, 치아는 제외되어 병리계 생물화학 폐기물, 혈액 폐기, 혈액 오염 폐기물, 그리고 발을 제외한 의료, 일반 의료 폐기물 있는데, 이게 바가 뭐냐면 제가 결론만 얘기할게요. 말 그대로 입원실이 있는 곳이야. 그러니까 그 의료기관이 입원실이 있어. 그러면 십오 일입니다. 십오 일. 십오 일. 그럼 입원실이 없으면요. 좀 이따 나올 겁니다. 곧 이제 바거든요. 바. 자, 그 다음에 또 다번에 보시면 위해 의료 폐기물 중에 손상성 폐기물. 아까 손상성 폐기물 하면 주사기 막 이런 거 기억하실 겁니다. 이건 삼십 일입니다. 삼십 일. 그 다음에 라번에는 아까 치아, 치아는 제외된다라고 했거든요. 치아는 육십 일이에요. 육십 일. 그 다음에 마번에 만약에 혼합이 됐어. 혼합이 됐다면 그 의료 폐기물 중에 보관기간이 가장 짧은 기간 동안에 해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바번입니다. 자, 일반 의료 폐기물인데 옆으로 쭉 가시면 입원실이 없는 곳이야. 입원실이 없는, 입원실이 없는 곳에서 일반 의료 폐기물은 삼십 일입니다. 아까 입원실이 있는 거는요. 입원실이 있는 건 십오 일입니다. 십오 일. 그러니까 일반 의료 폐기물인데 입원실이 있다면 십오 일, 근데 일반 의료 폐기물인데 입원실이 있, 없다면 삼십 일, 있다면 십오 일. 네, 그렇게 해서 각기 좀 구분해서 외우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는 요런, 요런 식으로 이쪽 부분이 좀 나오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어디 갈 거냐. 이제 옆에 가시면 마번이 있어요. 마번. 마번에 처리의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것도 좀 시험 문제 나서서. 자, 마번의 처리의 경우 반가로 일 번을 보시면 옆으로 가셔야 돼. 의료 폐기물 중에 재활용이 가능한 태반은 재활용해야 된다. 그러니까 태반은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가로 이 번에 보시면 의료 폐기물 배출자가 설치하는 처분시설별 처분 능력은 다음과 같다. 자, 소각시설은 시간당 처분 능력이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의 시설. 이십오. 마번을 보고 있습니다. 마번. 지금 보시면 아까 뭐 며칠 며칠 하고 나서 그 옆으로 가셔야 돼. 밑에가 아니라 그 옆으로 가셔야 돼. 옆으로 가시면 마번의 처리의 비용이 있습니다. 처리의 경우. 마번. 마번이라고 써 있을 겁니다. 그 그림 있죠? 그림보다 훨씬 더 뒤로 가셔야 돼. 그림보다 훨씬 더 뒤로.
뒤로 가셔서 마번에 처리의 경우가 있을 겁니다. 거기에 보시면 의료 폐기물 중 재활용이 가능한 태반은 재활용하라는 거고, 그 다음에 자, 소각시설입니다. 소각시설은 시간당 처분 능력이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 그리고 멸균 분쇄시설, 요거는 시간당 처분 능력이 백 킬로그램 이상의 시설. 그러니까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이면 소각시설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처분 능력이 백 킬로그램 이상의 시설이면 멸균 분쇄시설을 갖추고 있어야 돼. 그죠? 자, 그리고 반가로 오 번 볼게요. 반가로 오 번 보시면 다음에 의료 폐기물을 소각해야 돼. 어떤 것들? 격리, 위해 의료 폐기물 중에 조직물류 폐기물, 뭐 보관 등등등 하여튼 소각해야 되고, 자, 육 번 볼게요. 반가로 육 번. 이 반가로 오 번 위에 의료 폐기물은 소각 또는 멸균 분쇄 처분해야 돼. 결국 대부분의 의료 폐기물은 소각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른 건 외우기 힘들면 그냥 대부분 의료 폐기물은 소각해야 돼, 이렇게 해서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재활용 원칙 넘어갈 거고, 어, 세가, 생활 폐기물의 지정. 자, 십사 조를 봅니다. 십사 조. 아, 이것도 좀 시험 문제 나올 건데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거든요. 자, 생활 폐기물의 처리. 혹시 요새 생활 폐기물은 어떻게 버려요? 우리 종량제 봉투로 버리는 건 아시죠? 예, 그 얘기를 할 건데, 자, 방가, 동그라미 일 번이에요. 시군구청장은 관할구역에서 배출되는 생활 폐기물을 처리해야 된다. 아, 이 생활 폐기물을 모두 시군구청장이 처리하는구나. 그런데 시행규칙 십오 들어갑니다. 박스 안으로 들어가시면 생활 폐기물 관리 제외 지역의 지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지역은, 음, 꼭 종량제 봉투 사용하지 않아도 돼. 이런 지역이 있습니다. 그걸 봤더니 일 번. 그러니까 동그라미 일 번 밑에 일 번이 있을 거예요. 가구 수가 오십 호 미만인 지역이요. 그러니까 동네가 오십 호, 오십 가구가 안 살아. 그러면 생활 폐기물 관리 제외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 그리고 이 번입니다. 산간, 오지, 섬지역 등으로서 차량의 출입 등이 어려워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해. 여기가 너무 오지야, 너무 산간이야, 거기 들어가기 힘들어. 그래, 그, 그런 곳은 역시 제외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제외지역을 좀 기억해 주시면 돼. 오십 호 미만인 지역 또는 산간 오지야.